안녕하세요. 한국최면치유연구소장 김영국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애청자이신 콥콩님께서 용기에 관한 저의 어떤 경험과 어떻게 해야지 용기를 낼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강의를 해달라고 요청하셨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용기라는 것이 무엇인지. 저는 어릴 때 용기라는 것은 타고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용기가 있는 사람, 용기가 없는 사람. 나 같은 사람은 원래 좀 예민하고 또 소심하고 겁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나에게는 참 용기라는 것은 어렵다. 어떤 사람은 타고난 사람은 그냥 용기가 있기 때문에 저 사람은 참 대단하다, 부럽다, 그렇게 살아왔는데 어느 시간이 되어서 제가 살아온 삶을 보다 보면 아, 나도 엄청나게 용기가 있는 사람이구나. 즉 이 말은 용기라는 것은 절대 타고나지 않는다. 물론 그 기질은 타고나지만 본질적인 용기의 개념에 접근해서 본다면 용기라는 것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용기는 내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야, 용기를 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라도 이제는 용기를 내어서 용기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용기는 용기 있는 사람이 아니라 인간은 누구나가 겁을 먹고 두려워해요. 무서워해요. 아예 겁대가리를 상실한 사람, 겁이 없는 사람이 용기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그냥 겁대가리를 상실한 거예요. 때로는 무식한 거예요. 아니면 정말로 깨달은 도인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따지고 보면 우리 인간은 기본적으로 용기 있는 사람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용기를 내야 되는 이 치열한 이 환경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 그래서 진짜 용기 있는 사람은 겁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이 길을 감에 있어서 두렵고 무섭고 실패할 것 같고 비난받을 것 같고 혹시나 인생 망가진 거 아닌가, 내가 잘못 선택한 거 아닌가, 이러다가 큰일 나는 거 아닌가라는 이 두려움을 알아요. 예상해요. 그렇게 될 수도 있을 거라는 공포를 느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겁을 먹으면서도 내가 이거는 진짜 원했으니까, 선택했으니까 자기 자신을 믿고 뚜벅뚜벅 걸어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용기 있는 사람은 겁을 먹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소신과 철학과 자기의 행복, 내가 이걸 원했으니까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는 사람이 비록, 비로소 용기 있는 사람이 되고, 이런 사람 우리는 멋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제 용기에 대해서 이제 할 때 우리가 무언가를 하려고 할 때는 항상 용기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걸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무언가를 억지로 한다는 건 고통이잖아요. 그래서 하기 싫으면 하지 말자. 이걸 먼저 말씀해드리고 싶어요. 너무 내가 고통스럽게 마치 지옥을 지옥 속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감옥 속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그걸 한다는 것은 너무 괴로운 일이잖아요. 그래서 애초에 진짜 내가 하기 싫은 일이면 애초에 하지 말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어떤 조건을 붙이고 싶어요. 내가 안 해도 돼요. 그런데 내가 이걸 안 함으로써 발생하는 어떤 책임이 있잖아요. 대가를 치러야 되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모든 책임은 백 퍼센트 내가 책임지고 감수한다, 받아들인다. 그러면 내가 굳이 용기를 내서 안 해도 된다라는 것이죠. 내가 내 삶을 다 받아들이고 내가 책임을 지면 굳이 내가 용기를 내면 살 필요는 없다. 그래서 정말로 하기 싫으면 하지 말자. 안 한 것에 대해서 내가 받아들이고 감수하면 된다. 그런데 우리가 대부분 용기를 내야 되는 것은 이거를 너무 하고 싶다 해야 되는 상황인데 겁이 많아서 용기가 나지 않아서 주춤거리고 나중에는 후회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필연적으로 용기를 내야 될 때 저는 첫 번째 최악의 상황을 제가 이렇게 적어놨네요. 최악의 상황을 씹어먹자. 이게 어떤 거냐면 최악의 상황을 피하려고 두려워하면 안 돼요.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어떤 일을 할 때 먼저 예상하잖아요. 최악의 상황을. 그러면 어떻게 해요? 바로 겁을 먹어가지고 꼬리를 내리면서 도망가요. 회피해요. 그냥 안 해버려요. 괜히 저거 실패하면 큰일 날지 몰라. 이렇게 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진짜 무언가를 용기를 내야 될 때는 이 최악의 상황을 미리서 상정을 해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런 최악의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씹어먹는다, 받아들인다, 이 정도 감수한다, 죽기밖에 더 하겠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건 참 뭐 말하기도 좀 모호한 소리지만 제가 십 년 전에 단국대학교 이제 사회교육원에서 한 이 년 정도 최면 강의를 했어요. 그때는 제가 강의를 해본 적도 없고 완전히 생초보라서 사람들 앞에서 말을 하는데 벌벌벌 떨리고 목소리 떨리고 막 엄청나게 긴장되고 불안한 거예요. 강의를 한 두 번 했는데 때려치고 싶은 거예요. 도망가고 싶은 거예요. 너무 쪽팔려요. 최면 전문가라는 사람이 앞에서 부들부들 떨리고 긴장하는데 얼마나 제 자신이 초라하고 수치스럽겠어요. 그래서 강의가 끝나고 나면 머리를 때리면서 이 바보야 죽어라 이런 식으로 저를 이렇게 학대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저한테는 그때 너무 절망으로 빠졌는데 용기가 필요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한테 어떤 식으로 용기를 저한테 주었을까? 제가 그랬어요. 뭐 이런 표현이 좀 그렇지만 내가 학교에서 강의를 하다가 똥만 안 싸면 된다. 저는 이제 강의를 할 때 목소리 떨리고 뭐 자신감이 없는 이 부분에 대해서 쪽팔려하고 두려워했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단국대에서 강의를 하는데 그 자리에서 똥만 안 싸면 괜찮다라고 제 자신한테 아름답게 허용을 해줘 버린 거죠. 제가 설마 뭐 똥 쌀 일은 없잖아요. 이 말은 저는 최악의 상황도 제가 다 씹어먹고 받아들이겠다. 왜냐하면 내가 똥 쌀 일은 없으니까. 그래서 내가 아무리 못해도 끝까지 내가 완주하겠다. 그래서 사실은 그렇게 이 년 정도의 어떤 강의를 하면서 좀 더 강의하는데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좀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항상 모든 것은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잃게 돼요. 하나를 또 잃으면 하나를 얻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뭔가 잃을 거를 두려워해요. 그런데 그거를 잃을 것 같지만 결국은 그걸 통해서 또 우리는 얻게 돼요. 너무 또 얻으려고 아둥바둥하게 되면 또 그것을 잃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 이 말은 너무 잘하려고 들뜨면 안 돼요. 잘하려고 막 이렇게 들뜨면 용기가 없어져요. 불안해져요. 겁을 먹어요. 그래서 너무 못하는 거에 대해서 자기를 절망하고 학대하고 괴롭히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일희일비하지 말고 담대하게 그냥 나아가자. 최악의 상황일지라도 받아들이면 된다. 그런데 결국은 최악의 상황은 없다. 결국은 최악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멈춰서 숨어버려서 바보처럼 그거 할 걸 그렇게 생각하는 게 최악의 상황입니다. 자전거를 유일하게 멈추는 길은 뭘까요? 아니면 자전거를 계속 움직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계속 페달을 돌리면 됩니다. 그런데 내가 페달 돌린 걸 멈춰버리면 우리는 그 자리에 쓰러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은 게 좋은 게 꼭 아닙니다. 너무 또 나쁜 게 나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거에는 너무 좋은 것이 있는 반면 또 나쁜 것도 있고, 나쁜 게 있으면 또 좋은 게 있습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겁먹을 필요가 없다. 그냥 묵묵히 담대하게 그 길을 그냥 나아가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는 제가 이제 용기가 필요할 때 저는 저 자신한테 이렇게 말해요. 아, 영국아, 너 후회 안 할 자신 있어? 그렇게 자꾸 물어봐요. 제 자신한테. 뭐 후회 안 한다 그러면 저는 애초에 시작조차 안 해요. 뭐 후회 안 할 건데, 뭐 저 이거 포기하겠습니다. 안 하겠습니다. 저 돈 안 벌겠습니다. 아, 저 이 정도 지책 필요 없습니다. 저 그냥 놓아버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제 깊은 마음속에서 지금 이거 안 하면 후회할 것 같아요. 결과와 상관없이. 이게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마음이 왠지 이걸 안 하면 아쉬워할 거와 같고 후회할 것 같은 거예요. 그게 너무 미련이 들면 그거 너무 불쌍하잖아요. 그래서 제 자신한테 너 후회 안 할 자신 있어? 그러면 아, 이거 후회할 것 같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아, 그럼 용기를 내고, 아, 결과 끝나더라도 실패하더라도 실수하더라도 시원하게 한번 칼 뽑아가지고 무라도 한번 베자. 그렇게 깔끔하게 살아가자. 그렇게 했을 때 제 마음속에서 겁먹었던 마음이 다시 용기가 이렇게 자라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이미 더한 지옥도 겪었는데 죽기밖에 더하겠냐. 뭐 저의 지금의 삶을 보면 어찌 보면 지금이 가장 또 행복하고 더 안정적이었던 것 같아요. 어린 시절을 돌이켜보면 제 삶은 매 순간순간이 지옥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그 와중에도 행복한 삶도 많이 있었는데 정말로 두 번 다시 생각하고 싶지 않을 정도로 그 지옥과 같은 그 기억들이, 그 고통들이 엄청나게 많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이거예요. 이미 나는 어린 시절 어마어마한 지옥도 겪고 돈도 다 잃어버리고 완전히 그냥 인간 쓰레기가 되어진 적도 있고 완전히 죽고 싶을 정도로 완전히 절망 상태까지 다 빠져버렸고 완전히 내 삶의 밑바닥이란 밑바닥을 젊은 나이에 다 찍어버렸는데 이제 뭐가 두렵겠냐 이거죠. 그래서 죽기밖에 더 하겠냐, 더 이상의 미련도 없다, 이런 마음으로 다시 제 자신을 일으켜 세운다라는 것이죠. 뭐 이미 더한 고통도 겪었고 더한 지옥도 겪었고 모든 걸 다 잃어봤는데 뭐 지금 이거 좀 못한다고 해서 뭐 잃을 게 뭐가 두렵겠냐 이거죠. 뭐 실수가 왜 두려워요? 실패가 왜 두렵겠어요? 이미 모든 걸 잃어봤으니까. 그래서 죽기밖에 더 하겠냐, 이런 마음을 갖고 저는 제 자신에게 용기가 필요할 때 제 자신한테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해줍니다. 네 번째, 이것이 나에게 행복을 주는가 고통을 주는가 제 자신한테 물어봅니다.
저의 어떤 선택의 기준은 명확합니다. 행복, 불행. 물론 이게 완벽한 정답은 아니겠지만 내 마음에서 진짜 이걸 하고 싶고 이걸 통해서 내가 행복을 얻을 수 있다 그러면 저는 마땅히 고통을 감수하더라도 희생을 하더라도 이 길로 뛰어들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길이 그런 행복이나 기쁨이나 즐거움이 아니라 나의 욕망이고 또 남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내가 대단한 사람이 되려고 이 명예, 이 권력, 마치 돈에 집착해가지고 내 자신을 버리면서 헌신하면서 지금의 고통을 담보로 물질적인 욕망에 빠져버린다라면 그것은 거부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 삶에 고통을 주고 기쁨을 주지 않기 때문에 나는 선택하지 않는다. 그런데 지금의 나의 결정이 나에게 행복을 주게 된다라면 나는 용기를 충분히 낼 수 있다. 충분히 이 고통을 담담하게 받아들일 만한 마음이 있고 뜻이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다섯 번째로 어, 이런 표현이 좀 과하지만 원 없이 칼춤을 추고 미련 없이 떠나자. 뭐 그런 것 같아요. 가끔씩은. 어, 저도 얼마 살진 않았는데 인생이란 게 긴 것 같지만 엄청 짧은 것 같아요. 금방금방 훅훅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로 내가 이게 하고 싶은 게 있다 그러면 때로는 그거는 용기를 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내 가슴이, 내 마음이 이끄는 대로 가서 원 없이 뭐 노래 부르고 싶은 사람 원 없이 노래 불러보고, 춤추고 싶은 사람 원 없이 춤추고, 이거 배우고 싶은 사람 원 없이 배워보고, 뭐 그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원 없이 한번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시원하게 한번 칼춤을 추고 나서 그게 다 끝났으면 미련 없이 떠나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너무 우리가 어떤 이 목적에 집중해가지고 살면 안 된다. 지금 이 순간에 행복에 집중해서 내 자신을 믿고 나의 기쁨을 위해서 우리는 멋있게 살아가야 된다. 그런 마음을 갖게 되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용기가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용기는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두렵고 무섭고 겁을 낼 때 그 용기를 줄 수 있는 사람은 결국 자기 자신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용기가 사라지는 건 무엇 때문이냐면 우리는 너무 잘 되려고 해요. 그것 때문에 겁을 먹게 돼요. 근데 잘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최선을 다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가 좋은 거는 하늘의 뜻이고 결과가 나쁜 거는 그냥 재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받아들이고 더 열심히 해서 또 용기를 내서 살아가면 되는 거고, 그런데 해, 그렇게까지 했는데도 안 되면 포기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또 하나는 너무 어떤 목적에 대한 어떤 관점을 좀 내려놔야 된다. 너무 잘하려고 하면 안 된다. 지금 이 순간의 기쁨과 이 행복을 가져야 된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의 용기가 안 나는 것은 대체적으로 또 다른 사람의 이 시선이나 이 판단, 자, 다른 사람들이 나를 비난하지 않을까? 욕하지 않을까? 이렇게 손가락지 않을까? 무시하지 않을까? 이런 어떤 비난 때문에 사실은 못하게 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런데 세상은 우리가 남들에 의해서 사는 게 아니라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니까 되도록 다른 사람의 조언은 듣더라도 내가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당당하게 할 줄 아는 용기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차피 우리에게 좋은 선택, 나쁜 선택은 사실은 없어요. 또 하나는 좋은 결과, 나쁜 결과도 사실은 없어요. 그거는 다 그냥 끝나고 나서 자기가 그냥 판단할 뿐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지금 이 순간 모든 것이 좋은 선택이에요. 단순히 수치로 좀 나쁘게 나왔다고 해서 그게 나쁜 결과가 아니라니까요. 내가 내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았다는 것 그 자체가 최고의 선택이고 최고의 결과라는 것이죠. 단지 어떤 물질적인 수치가 돈을 이만큼 벌고 이 목표를 꼭 달성했다고 해서 이 사람은 성공한 사람이고 행복한 사람 아니라는 거죠. 그럼 뭐 대학 교수, 뭐 의사, 변호사, <clears throat> 정치인, 똥똥거리고 잘 산 사람들은 다 엄청나게 외적으로는 성공했을지 몰라도 그들이 다 어마어마하게 행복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건 아니죠. 좀 평범하게 살고 그런 사람들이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실패한 사람도 아니고 어찌 보면 이들이 더 소소한 삶에 대해서 꿈과 희망을 갖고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도 이들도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너무 내 삶을 단지 눈에 보이는 이 잣대만 보고 뭐 성공이니 실패니 그렇게 판단해서는 되지 않는다. 내 자신이 최고의 선택이고 내 자신이 최고의 결과이다. 죽기 전까지 우리는 어떠한 결과도 확인할 수도 없고 판단할 수가 없다. 우리는 매 순간순간 최선의 선택을 하고 멋있게 우리는 용기 내서 살아간다. 그리고 죽는 그 순간 내 자신을 비로소 평가할 수 있다. 죽는 그 순간 내가 얼마나 많은 돈을 모았고 집이 몇 채고 재산이 얼마고 얼마나 많은 기술을 지녔냐, 이걸 보고 내 삶을 평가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얼마만큼 내 자신을 사랑하고 진정성을 갖고 나와 내 이웃을 위해서 행복하게 살아왔느냐, 행복하게 살아왔느냐, 이게 어떤 마지막 평가의 척도가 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우리 모두는 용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게는 용기를 내게 되면 무엇이라도 우리는 할 수가 있습니다. 결과와 상관없이 이미 한 발을 내딛는 순간 우리는 이미 이, 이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긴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매 순간순간 힘들 때마다, 두려울 때마다, 피하고 싶을 때마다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 아름답게 칼춤추고 시원하게 떠나자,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한번 멋있게 한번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행복최면사 청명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